자, 지금 월가에서는 내년 증시가 어떻게 될지를 놓고 많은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뭐 주류의 의견은 내년에도 증시가 좋을 것이다 하는 게 뭐 주류 의견인데요. 최근 거의 아, 모든 논란이 뭐 에이아이 버블 논란, 뭐 마이클 버리, 뭐 CAPEX 투자 정당화, 뭐 구글의 도약 이런 것들에 많이 치우쳐서 얘기가 됐기 때문에 저희 월가월부 시간에서조차 이 미국 국채금리에 대한 말씀을 좀 안 드린 측면이 있습니다. 사실 지금 관건이 되는 미국 장기물 금리를 보시면은 그다지 또 우려할 만한 사항은 되지 않기도 해서인데요. 십 년물 금리를 가져와 봤는데 뭐 최근 약간 오르긴 했지만 여전히 사 퍼센트 초반대에서 머물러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국채시장을 글로벌하게 보면은 지금 상황이 녹록지 않은 곳이 꽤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일본을 보시면 뭐 상당히 지금 시장이 혼란스러운 상황인데 삼십 년물 금리를 보시면은 뭐 엄청나죠. 최고 수준을 지금 경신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본 정부가 재정을 또 풀 계획인데다 또 일본은행 금리 인상 이슈까지 겹쳐가지고 굉장히 지금 심각한 상황인데, 유럽으로 좀 시각을 돌려봐도 독일 삼십 년물 십오 년 만에 최고치, 여기도 또 국방 예산 늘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영국은 지금 뭐 굉장히 심각하지 않습니까? 심각한 재정 불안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오 퍼센트 넘어가지고 오 점 이 퍼센트로 향해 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을 놓고도 이런 우려가 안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왜냐면 여튼 또 에이아이 축으로 내년에도 엄청난 규모의 투자가 진행되면서 또 돈이 풀릴 예정이고, 또 그런 와중에 아마도 조만간 있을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내리겠지만 내년에도 추가로 또 몇 차례 인하가 진행될 수 있고, 또 연준 입장에서는 또 굉장히 취약한 그런 실물 경제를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겠죠. 이런 와중에 시장에 돈이 풀리는 가운데 금리 인하가 진행되면서 시장이 이걸 물가 부담으로 판단을 한다면 장기 금리 또한 오르는 그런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 또 미국의 어떤 부채 부담에 대한 경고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 최근 몇 번 우리가 봤던 장기금리의 발작처럼 오르는 그런 급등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장기금리의 급등은 일단 장기금리의 상승 자체가 증시에 부담을 주는 그런 요소죠. 왜냐하면 할인율을 건드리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 업체들이 캐펙스를 위해서 또 회사채를 찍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결국 지금 시장에서 형성되는 국채금리 대비 얼마나 프리미엄을 더 지불하고 국채를 발행하느냐, 뭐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기준이 되는 미국 국채금리가 올라가면, 장기금리가 올라가면 그만큼 이 에이아이 업체들이 CAPEX 투자하는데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아마 이 베센트 재무장관은 이것까지도 지금 시장의 신호를 좀 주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올라온 이 베센트 장관 X글을 보시면은 이걸 올렸어요. 거북이 프랭클린, 미국 국채를 샀다, 이런 내용인데 미국인에게 매우 친숙한 만화 캐릭터, 천구백팔십 년대에 나왔던 어린이 만화 캐릭터 이 프랭클린 거북이가 이 마가 모자를 쓰고 미국 국채를 사가지고 굉장히 웃음 짓는, 행복해하는 그런 어, 모습이죠. 그리고 그와 연계된 이 글을 보시면은 이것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재무부의 글인데 미국 국채가 이천이십 년 이후에 최고의 한 해를 보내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 정책에 신뢰와 믿음을 가진 투자자들이 큰 보상을 받고 있다. 미국 대통령과 미국에 절대로 반대로 베팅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시면은 이게 이제 십 년물 연도별 수익률 변화인데 트럼프 집권기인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오 년은 십 년물 가격이 올랐고 나머지 바이든 정부 때는 별로였다. 뭐 이런 그 표시를 지금 해놓은 걸 볼 수 있는데 결국 뭐 이런 것이겠죠. 앞으로도 트럼프 집권기에 이런 기조를 이어가겠다. 트럼프 정부가 증시도 관리하겠지만 십 년물 같은 경우에 예전에 공언한 대로 절대 금리가 폭등하는 일이 없게 철저하게 관리하겠다. 이런 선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케빈 해셋 체제에서 연준이 기준금리 낮추면서 혹시 올라갈 압력이 있는 장기물 금리를 뭐 그게 어떤 수단이 됐든 그것이 뭐 큐이든 와이씨씨든 오티든 뭐 국채를 강매하든 은행 규제를 풀어가지고 은행이 국채를 뭐 엄청나게 사게 하든 뭐 스테이블 코인을 더 활성화시켜서 국채 수요를 늘리든 여튼 기를 쓰고 무조건 잡겠다. 이런 베센트 재무장관의 각오, 결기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증시도 오르고 채권도 오르고 이런 시장 금융환경 일변도로 어, 몰아가는 게 쉽지만 않을 텐데요. 여러 가지 유가나 이런 것도 낮게 유지되어야 가능한 시나리오인데 어떤 새해를 앞두고 트럼프 행정부의 의지, 베센트의 의지는 이렇게 강하다. 이런 내용 정리해서 전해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